부딪혀요? 부딪지.
자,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10월 22일에 있었던 강원FC와 빗셀고베 경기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쨌거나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4대3, 골이 정말 많이 터졌죠. 4대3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먼저 이번 경기 한 줄 평부터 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번 경기 한 줄 평, 뭐뭐 할 뻔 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제가 솔직히 지금까지 어른으로서 어른다운 어른이 되겠다, 모범적인 어른이 되겠다 라는 말씀을 항상 드리면서 솔직히 욕이라든지 비속어라든지 솔직히 많이 안 쓰잖아요. 그래서 뭐뭐 할 뻔이라는 한 줄 평을 했는데, 뭐 다양한 뜻이 있죠. 위험할 뻔, 뭐 큰일 날 뻔, 뭐 그거는 그 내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이걸 했는지는 모두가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정말 저도 예상을 못할 정도로 완전 100% 풀전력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전반전에 무려 3골을 넣고 3대0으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전반전 한정으로 봤었을 때 우리 강원FC는 무슨 바르셀로나인 줄 알았어요. 뭘 해도 다 되고 어떻게 해도 연결이 다 되고, 물론 더 많은 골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만들 수 있었지만, 물론 그것까지 다 들어가면 그렇죠, 우리 강원FC가 K리그에서 6등은 아니겠죠, 그죠? 하지만 빗셀고베가 작년에 일본에서 우승팀이거든요. 하지만 K리그 6위 팀이 이렇게 압도적인 경기를 했다? 역시나 빗셀고베는 전반전 한정 로테이션을 돌렸더라고요. 하지만 대회는 대회고 경기는 경기잖아요. 선택은 각 팀에서 하는 거고, 그래서 우리는 상당히 좋은 결과를 냈습니다. 그리고 전반전을 마쳤죠. 자, 후반전에 들어가면서 빗셀고베가 3명의 선수를 교체를 합니다. 소위 말하는 주전급 선수들이 나오면서 분위기는 정말 확 바뀌었어요. 빗셀고베가 주도하는 경기가 됐었고, 또 우리 선수들이 3일 전에 경기를 하고 풀전력이 나와서 집중력이 흐트러졌는지 아니면 3대0으로 이기고 있어서 집중력이 흐트러졌는지는 모르겠는데, 정말 우왕좌왕하는 모습, 그리고 빗셀고베에 압도당하는 모습, 그 모습에서 정말 우리 팬들이 정신차려 강원 콜까지 하면서 상당히 팬들도 긴장을 하는 경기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결국 3대3 동점까지 만들어내는 빗셀고베입니다. 한 골 두 골 먹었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그래도 세 골이나 넣었는데 설마 동점 가겠어? 이 생각까지 했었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저번 경기 대구전이죠. 대구의 경기를 떠올리듯이 동점은 만들어졌습니다. 솔직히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빗셀고베가 워낙 잘하는 팀이라는 거 알고 있는데 우리도 풀전력이라면 풀전력인데 이렇게나 몇 명이 바뀌었다고 해서 압도를 당한다고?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야, 빗셀고베도 정말 쉬운 팀이 아니구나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와, 저도 깜짝 놀랐는데 우리가 4골이 전부 다 거의 세트피스에서 나왔거든요. 역시나 세트피스로 네 번째 골이 터집니다. 그러면서 우리 강원이 4대3으로 이기게 되죠. 저는 좋았던 부분 중에 하나가 그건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리그에서는 세트피스가 잘 안 되는 팀 중에 하나잖아요, 솔직하게. 하지만 그 세트피스로 4골을 넣었다라는 게 저는 긍정적인 모습으로 보고 싶어요. 그리고 빗셀고베가 로테이션을 돌렸든 주전이 교체로 3, 4명이 나왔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경기에 대한 선택은 그렇죠, 감독님이 하는 거고 그 팀에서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과를 가지고 오는 팀이 결국에는 승리의 팀이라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 결과를 어쨌거나 잘 가지고 오게 됐다. 어쨌거나 잘 마무리하게 됐다. 그러면서 처음 출전한 ACL에서 현재 2승 1패로 3위를 하고 있다는 거는 저는 대단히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우리 팬들 욕심이 나죠. 그쵸? 아니 왜 이렇게까지 갔느냐, 왜 이렇게까지 상황을 만드냐 라고 했지만 저는 어느 정도 이제 팀의 퀄리티 차이라던가 선수의 퀄리티 차이라던가 그리고 명색이 작년에 J리그에서 우승을 했던 팀 기세를 본 것 같아요. 실력을 본 것 같고.
우리 강원도 우리 선수들이 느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충분히 한 단계 발전을 하고 배울 수 있는 경기까지 챙겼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이런 빗셀고베 같은 팀, 심지어 바로 다음 경기가 그렇죠, 히로시마죠. 거기다가 히로시마 홈이잖아요. 저희는 원정이고 더 힘든 경기가 남으면 남았지 우리한테 쉬운 경기가 남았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번 빗셀고베전은 상당히 예방주사 같은 그런 경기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다행으로 승점 3점까지 챙겼다라는 거는 선수들도 그렇고 끝까지 집중하고 해줬던 선수들에게 칭찬을 해주고 싶고요. 이번 경기로 강원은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현재 3위를 하고 있고 16강 진출에 그나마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홈 경기만 잘하고, 그리고 우리가 팀의 퀄리티로 약간 차이가 나는 뭐 멀지만 부리람이라던가, 그죠? 그리고 저희가 대등하게 경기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예측되는 예를 들어 멜버른이라든지 이런 원정에서라도 승점을 가지고 온다라면 16강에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거기에 밑바탕이 되는 승점을 쌓았다라고 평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 선수들 대구FC 경기 끝나고 불과 3일 만에 전 선수가 주전으로 나왔는데 정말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으로의 우리 리그 경기 5경기 남은 거에 대해서도 가능성을 봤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전반전처럼 손발과 조금 더 거기서 보완을 해준다라면 우리가 물론 전북도 있고 포항도 있고 대전, 서울 등 뭐 김천까지 이제 소위 말해 우리보다 상위 팀들이랑 경기를 해야 되잖아요. 거기서 충분히 경쟁력 있게 경기를 해서, 그렇죠, 이번 시즌도 아챔권 혹시라도 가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까지 만드는 경기였던 것만큼 많은 것을 기대하고 수확을 볼 수 있었던 경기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팬들이. 어쨌거나 이겼잖아. 어쨌거나 이겼잖아. 물론 현장에서는, 그리고 그 경기를 지켜보는 많은 팬분들은 후반전 한정에서는 욕도 나오고 피도 말렸지만 어쨌거나 경기는 결과로 얘기하죠. 그 결과 잘 갖고 왔으니 우리 선수들 고생했다라고 칭찬해 주시길 바라고, 아무튼 우리 강원FC가 뭐 작년에도 그런 게 있었는데 꼭 이렇죠. 도파민을 너무 터지게 하는 경기들이 있습니다. 어제는 도파민이 너무 터져가지고 오늘 근무하는데도 너무 타격이 있었는데 그래도 좋은 쪽으로 도파민이 터져서 그나마 다행이라 생각을 하고, 아무튼 우리 선수들, 감독님, 그리고 코치진 분들, 그리고 오랜만에 춘천 송암 스포츠타운에서 다 같이 응원했던 우리 직관하셨던 팬분들, 그리고 사정상 못 오셔서 각자의 자리에서 응원했던 모든 팬분들 너무도 수고하셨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이제 수고하셨다라는 박수를 치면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